내 자리겠지?
마지막에 별을 누르는 걸걸.
비밀번호를 모르시는 거예요, 두 분 다?
번호를 누르고 들어간 적이 없어서.
꼭 그거 같네요. 놀이동산에 있는 귀신의 집 들어가기 직전이요. 두렵고 설레고 안에 뭐가 있을지 모르겠고 들어가면 다시 무사히 나올 수 있을까 싶고.
들어와.
어? 넌 왜 여기, 얘가 왜 여기 언제 어떻게 있는 거야?
오늘부터 같이 지낸대.
잘 부탁드립니다.
현관문 비밀번호 알려줘.
천사. 근데 얘 왜 여기서 지내? 아, 왜 나는!
너 그거 원샷 술이 날게.